자, 지금 타우루스 타이어 교체 중인데요. 그 많이 닳았죠? 네, 많이 닳았는데 그 타이어 닳은 것보다도 이 타우루스의 고질병인 디스크, 이 그 디스크판이요. 디스크판이 이렇게 짜게지죠. 희한하게. 지금 디스크판은 앞에랑 앞에랑 뒷타이어랑 다 이렇게, 자, 원래, 원래 모양은 이런 건데 이렇게 다 짜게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타이어는 앞뒤 다 지금 많이 닳아서 교체하는 중이고요. 네, 지금, 지금 이 디스크판도 다 이렇게 아주 날카롭게 다 갈려서 잘라져 버렸습니다. 이 디스크판은 타우루스에서만 나타나는 그 고정, 아주 고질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. 한 오, 육 개월 이상 쓰면은 이렇게 갈려나가는 것 같습니다.